다석 사상으로 다시 읽는 도덕경, 노자와 다석 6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63장 위무위, 위무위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도덕경 63장은 이러합니다. 위무위, 함 없는 함, 사무사, 일 없는 일, 미무미, 맛없는 맛, 대소다소, 커다랗고 조그맣고 많고 적다, 보원이덕, 원망은 소갈로서 갚아야, 도난 어기이, 어려움을 꾀하되 그 쉬운 데서, 위대 어기세, 큰 것을 하되 그 잔데서, 천하난사 필작어이, 세상 어려운 일은 반드시 쉬운 데서 일고, 천하대사 필작어세, 세상 큰 일은 반드시 잔데서 일어난다. 시성인 종불위대, 이래서 거룩한 사람은 마침내 큰 것을 하지 않아. 고능성기대, 그러므로 능히 그 큰 것을 이룬다. 부경 낙필과신, 그저 가볍게 허락하면 반드시 믿음이 적다. 다이 필다난, 많이 쉬우면 반드시 많이 어려워진다. 시성인 윤한지, 이래서 거룩한 사람은 오히려 어려워한다. 고종문안의, 그러므로 마침내 어려움이 없어진다. 적기가 온다고 공습경보가 울리면 어떤 일이든 하던 일을 멈추고 방공호로 대피하여 생명부터 보호해야 합니다. 어떠한 일도 생명보다 더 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죽을 생명인데 영원한 생명으로 바꿔준다면 어떤 일이든 하던 일을 멈추고 뛰어나가 영원한 생명을 얻어야 합니다. 죽을 생명에게는 죽음을 초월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일보다 더 기쁘고 중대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적기가 공습을 하는데도 하던 일이 중하다면서 일하다가 죽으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짓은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원한 생명을 준다는데 하던 일이 중하다면서 계속 일을 하다가 영원한 생명을 놓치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짓이 없을 것입니다. 하던 일을 일 없다면서 그만두는 일, 그것이 함 없는 함입니다. 일 없는 일입니다. 맛없는 맛입니다.
노자가 말하는 함 없는 함, 일 없는 일, 맛없는 맛은 바로 영원한 생명인 얼라를 깨달아 얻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까지 하던 세상 일을 그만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얼라를 깨달아야 합니다. 어떤 큰 함도 얼라를 깨닫는 것보다 큰 함은 없습니다. 어떤 급한 일도 얼라를 깨닫는 것보다 급한 일은 없습니다. 어떤 끌리는 맛도 얼라를 깨닫는 맛보다 더 끌리는 맛은 없습니다. 세상 일은 몸을 위한 탐진치의 카르마입니다. 유영모는 말하였습니다. 나는 가끔 문제가 별로 없다고 말하는데 그것은 다만 하나만을 문제로 삼고 있기 때문이다. 모든 문제는 마침내 하나의 절대에 연결되었을 뿐이다. 문제는 언제나 하나인데 하나로 참산다는 것이다. 삶의 참뜻은 하늘에 있지 여기에 있지 않다. 참뜻은 영원한 허공인 보이지 않는 데 있지 여기 이 환상계에 있지 않다. 세상 사람은 거의 세상을 잘 다스려야 한다. 또는 나라를 잘 다스려야 한다고 한다. 그러나 하늘에 가는 일을 잘 해야지 세상이나 나라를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은 기어코 헛일밖에 되지 않는다. 사람들은 하늘에 먼저 해야 할 일을 땅에 먼저 한다. 사는 목적을 하늘에 두지 않고 이 세상에 둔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가질 목적이 없다. 이 땅에서 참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 참이지 온전한 참이 아니다. 이 세상에서 하던 일을 멈추고 인생의 의미를 찾아 하느님께 기도를 하는 것이 위무위, 사무사, 미무미입니다. 예수는 이렇게 비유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준비하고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였다. 잔치 시간이 되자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자기 종을 보내어 준비가 다 되었으니 어서 오라고 전하였다. 그러나 초대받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못 간다는 핑계를 대었다. 첫째 사람은 내가 밭을 샀으니 거기 가봐야 하겠소, 미안하오 하였고, 둘째 사람은 나는 겨릿소 5쌍을 샀는데 그것을 부려부려 가는 길이요, 미안하오 하였으며, 또 한 사람은 내가 지금 막 장가 들었는데 어떻게 갈 수 있겠소 하고 말하였다. 심부름 갔던 종이 돌아와서 주인에게 그대로 전하였다. 집주인은 대단히 노하여 그 종더러 어서 동네로 가서 한 길과 골목을 다니며 가난한 사람, 불구자, 소경, 절름발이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하고 명령하였다.
잘 들어라. 처음에 초대받았던 사람들 중에는 내 잔치에 참여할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쉽게 말하면 하느님께 기도하는 것이 함 없는 함, 일 없는 일, 맛없는 맛을 보는 것입니다. 대소다소, 몸나의 큰 일이 얼라에게는 작은 일에 지나지 않습니다. 몸나로서는 관혼상제가 큰 일입니다. 그러나 얼라의 사람에게는 관혼상제가 큰 일이 될 수 없습니다. 장가가지 않은 예수에게 혼사가 큰 일이 될 수 있겠는가? 제사 지내지 않는 석가에게 제사가 큰 일이겠는가? 예수를 따르겠다는 한 젊은이가 예수에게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 장례를 치르게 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죽은 자들의 장례는 죽은 자들에게 맡겨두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고 말하였습니다. 송장 치우는 것을 길가에 떨어진 개똥 치우는 정도밖에 생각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어른을 찾아보는 인사를 큰 일로 압니다. 그런데 석가는 제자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와깔리여, 이 썩을 몸은 보아 무엇하겠는가? 법을 본 사람은 나를 본 사람이다. 나를 본 사람은 법을 본 사람이다. 세상 일은 많지만 적도록 줄여야 합니다. 예수나 석가처럼 산다면, 스피노자나 소로처럼 산다면 세상살이에 할 일이 많은 까닭이 없습니다. 몸나로는 일이 많지만 얼라로는 일이 적기 때문에 마하트마 간디는 이를 간소한 생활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말하였습니다. 간소한 살림에는 선량함과 함께 위대함이 있다. 부유한 살림에는 이것이 없다. 원망은 소갈로서 갚는다라는 말은 유일하게 논어에 인용된 구절이라 문장상의 의미와 함께 문헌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논어에 나온 대로 옮기면 이렇습니다. 어떤 이가 가로되 원망을 소갈로 갚는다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자 공자가 말하기를 어찌 소갈로 갚으랴? 발음으로 원망을 갚고 소갈로 소갈을 갚아야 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문장은 노자가 공자보다 앞시대의 사람이라는 근거가 됩니다. 물론 도덕경에 뒷사람의 문장이 끼어들었을 가능성은 많습니다. 공자가 말한 이덕보덕은 노자의 덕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덕보호는 상대방이 얼라를 깨우칠 가능성이 없으면 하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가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라고 한 말과 뜻이 통합니다. 세상 어려운 일은 반드시 쉬운 데서 일고 세상 큰 일은 반드시 잔 데서 일어난다. 로마의 멸망이라는 엄청난 역사적 대사건도 알고 보면 로마 귀족들의 사치와 방종에 그 원인이 있었습니다. 프랑스 혁명이라는 엄청난 역사적 대사건도 알고 보면 프랑스 귀족들의 오만과 퇴폐 그 원인이 있었습니다. 소련의 볼셰비키 혁명이라는 엄청난 역사적 대사건도 러시아 귀족들의 부패와 방탕에 그 원인이 있었습니다. 조그마한 정성이 한 사람을 건지기도 하고 한마디 농담이 한 사람을 죽게도 합니다. 이러므로 성인들은 큰 일을 하려고 하지 않고 작은 일에 힘씀으로 위대한 일을 이룹니다. 성인은 오직 날마다 자신의 수성을 꼭꼭 밟아 이겨나갑니다. 맹자는 이것을 오직 성인인 다음에야 제 꼴을 밟을 수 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저 가볍게 허락하면 반드시 믿음이 적다. 이 사회는 신의로 유지됩니다. 서로가 신의를 지키지 않으면 대혼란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약속을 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가볍게 약속하더라도 무겁게 지켜야 합니다. 도산 안창호는 어린이와 한 약속을 꼭 지키려다가 일제의 관원에 체포되어 옥사하였습니다. 이러한 정신이 있어야 합니다. 많이 쉬우면 반드시 많이 어려워진다. 옛날 어린이들은 어렵게 자랐습니다. 힘겨운 노동으로 어려웠고 무서운 가난으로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시련 가운데 용기, 인내, 근면, 겸손, 절약의 미덕을 길렀습니다. 요즘 어린이는 옛날 어린이에 비기면 힘겨운 노동도 무서운 가난도 겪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어린이들의 용기, 인내, 근면, 겸손, 절약 정신이 옛날 어린이에 비해 많이 뒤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날의 청소년 문제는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어려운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쉽게 자라서 어렵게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옛 성인들은 일부러 쉬운 길을 피하여 어려운 길을 걸었습니다. 고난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찾습니다.
지혜로운 얼번 여러분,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그 생명의 잔치에 초대받도록 늘 깨어 기도합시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